네, 혈관질환 올바로 알기 시리즈 시즌 투 동맥질환편 마지막 편인 아, 제십육 회 진행을 맡은 혈관외과 의사 안형준입니다. 아, 오늘은 마지막 편인 만큼, 어, 그동안 시즌 투의 어, 내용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특별한 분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아, 두 분, 어, 간단한, 어, 소개 부탁드립니다.
대한혈관외과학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경북대병원 혈관외과 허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혈관외과 전문의 민승기입니다. 서울대학병원에서 혈관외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두 분 허승 이사장님과 그 민승기 교수님은 우리 대한혈관외과학회를 이끌어가시는 굉장히 중요한, 어, 두 분이시고 오늘, 어, 촬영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그 첫 번째, 어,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대한혈관외과가 어떤 학회인지 한번 간단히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대한혈관외과학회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창립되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사실 혈관질환에 대한 인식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냥 뭐 대동맥류가 파열되어 돌아가셔도 어떤 질환에 의해서 돌아가셨는지 사인도 분명하지 못했었고요. 그리고 뭐 다리에 피가 안 가서 다리가 썩어서 이제 절단을 하게 되는 경우에도 무조건 버거병이라고 진단하고, 즉 그때 그 당시에는 혈관질환에 대해서 일반인들은 전혀 뭐 잘 모르고 있었고, 심지어는 일반 의사분들도 혈관외과를 전문을 하지 않으면 혈관질환이 어떤 것인가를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몇몇 뜻있는 분들이 모여서 이제 우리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조금 이제 서로 간에 경험도 공유하고 이래서 혈관질환에 대한 조금 더 연구도 하고, 그러고 그 이에 혈관질환에 관심이 있는 후학들도 좀 가르쳐야 되겠다, 이런 의-, 의미에서 이래 학회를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어느덧 창립 사십 주년이 된 중견 학회가 되었는데요. 대한혈관외과학회는 동맥, 정맥, 림프계로 대변되는 우리 몸의 혈관계에 대해서 연구하고 치료하고 하는 학문입니다. 또한 그래서 일반인들에게 혈관질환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이래 제공하고 혈관질환에 대한 인식을 고취시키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어, 국민 건강의 향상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과 같이 혈관질환 올바로 알기, 어, 유튜브 채널 사업을 통해서 대국민 홍보 사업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그러면은 혈관외과에서 하는 혈관질환이 어떤 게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정의 그대로 혈관에 생긴 질환을 치료하는 외과 의사라고 할 수 있겠고요. 혈관에 생긴 질환이라고 하면 저희가 동맥 질환, 정맥 질환, 림프계 질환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이게 딱히 나누기 힘든 병들은 혈관 기형, 그리고 혈관 외상, 투석하는 분들 같은 때 필요한 혈관 접근, 암 환자들에서 수술할 때 저희가 혈관을 같이 잘라내고 하는 그런 그 종양혈관외과도 요즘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맥이 커져서 터져서 문제가 될 수 있는 복부 대동맥류 이런 병이 있고, 혈관이 막혀서 어, 다리가 썩든지 하는 문제가 될 수 있는 말초 동맥 질환 이런 게 있고요. 정맥도 마찬가지로 아주 쉽게 나누면 혈관이 늘어나서 보기 싫은 어, 정맥들이 피부에 보이는 하지 정맥류나 심부 정맥 혈전이 생겨가지고 막히는 깊은 정맥 혈전증 이런 병들이 있겠고요. 림프 부종이나 그 림, 림프계에 생긴 여러 가지 병들도 같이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병을 치료하고 있고요. 우리 온몸에 혈관이 없는 곳이 없기 때문에 온몸에 있는 병을 다 치료하는데, 단지 이제 심장에 붙어 있는 큰 혈관은 어, 심장외과, 흉부외과 선생님이 치료하시고, 두개골 안에 있는 혈관 질환은 <clears throat> 신경외과 의사님들이 치료하시고, 나머지 혈관 질환은 혈관외과 의사가 치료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설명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은 허승 이사장님께 좀 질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런 하지동맥 폐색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과 치료법, 그리고 어, 이런 특별히 다른 것과 감별을 해야 되는 게 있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초기에는 뭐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다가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이제 산소 요구량이 늘어나잖아요. 근데 폐색된 동맥이나 이런 경우에는 충분히 산소를 갖다 공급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이에 따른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한 오백 미터 정도 걸으면 장딴지가 땡긴다든지, 그래서 좀 쉬었다 가야 된다든지 이런 걸 하지 파행증이라고 그러고요. 그에 보다 더 협착의 정도나 폐색의 정도가 심해지면 가만히 있어도 아픈 휴식기 통증이 있을 수 있고, 그보다 더 심해지면 그 발가락 끝이라든지 안 그러면 뭐 지체 말단부가 괴사되는 그런 괴사성 허혈증, 아주 급박 하지 허혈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지 파행증이 있는 경우라고 해서 괴사가 일어나지 않는 건 아니고요. 특히 이제 당뇨병을 가지신 분들이 발톱 관리나 이렇게 잘못해서 발톱에 상처가 생기거나, 안 그러면 다른 뭐 외상으로 인해서 발에 상처가 생기거나 이랬을 때 잘 낫지 않고 금방 괴사가 되, 되거든요. 이런 경우는 그 괴사성 하지 허혈증, 급박 하지 허혈증이라고 해서 빨리 치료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별 진단으로는 이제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퇴행성 질환을 했으니까 연세 드신 분들한테 많은데, 연세 드신 분들이 대개 보면은 척추 질환을 동반하고 계세요. 그래서 신경병증을 동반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신경병성 하지파행증과 감별을 해야 되는데, 하지동맥 폐색증에 의한 하지파행증은 특징적으로 일정한 운동을 하고 나면은 증상이 발현되는 그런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척추 질환이나 신경병증으로 인한 하지파행증은 오히려 이렇게 맨 처음에 움직일 때 조금 아프고 오히려 좀 더 움직이고 나면 괜찮다든지, 안 그러면 자세에 따라 증상이 조금 악화되거나 안 그러면 완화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다만 이제 이게 두, 보통 연세 드신 분들이 이 두 가지 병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동맥 폐색 질환과 척추 질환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세밀한 병력 청취라든지 검사를 통해서 감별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치료는 대개 이제 그 동맥을 재개통시키는 방법인데요. 이전에는 고전적으로 이제 동맥 우회술이라든지 안 그러면 동맥 내막 절제술 같은 걸 많이 사용했고, 근래에는 조금 덜 침습적인 이제 그 혈관 내 치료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물론 혈관외과에서 메인으로 이런 환자를 다루고는 있지만 타과가 이렇게 어, 스텐트나 이런 걸 넣는 과들이 몇 군데, 몇 개 과가 있는데, 최근에 혈관외과에서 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이런 수술 때문에 굉장히 이런 치료 성적이 좋아지고 어, 예후가 좋아지고 그리고 환자한테 더욱더 좋은 해, 의료 이런 어, 치료를 해드릴 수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치료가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 단점을 이제 방지하고자 대퇴동맥이라든지 안 그러면 관절부에 있는 이래 슬와동맥이라든지 아무튼 이런 동맥에 대해서는 수술적 치료를 하고, 그 외에 이제 수술적 치료가 조금 어렵거나 안 그러면 환자의 증상이 그 정도 큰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될 경우에는 간단하게 혈관 내 치료를 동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환자의 증상도 완화시키고 수술의 효과도 좀 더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치료법을 하이브리드 치료법이라고 합니다.
네, 어, 다음은 이 복부대동맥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복부 대동맥류는 그 동맥이 늘어, 풍선처럼 늘어나는 병을 말하는 거고요. 뱃속에서 가장 큰 동맥이 대동맥인데 성인 남자에서는 한 이 센티미터보다 크지 않는데 이게 일 점 오 배 이상 커지면 삼 센티미터 이상 되면 복부 대동맥류라고 하고요. 몸에서 제일 큰 동맥이라서 터지면 생명이 위험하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기준은 오 점 오 센티미터보다 더 크면 터질 위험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됩니다.
이게 생기는 원인은 이제 연세가 드시면서 그 동맥이 약해져서 퇴행성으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뭐 외상이나 혈관염이나 감염 이런 거에 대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 원인에 대해서 수술 전에 철저히 검사를 하고 맞는 수술 방법을 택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끔 배꼽 주위를 보시면 펑펑 뛰는 혹이 만져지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별거 아프지 않으니까 별거 아니라고 넘겼다가 나중에 큰 일을 당하는 수가 있어서 혹시 그런 증상이 있으시면 가까운 혈관외과에 꼭 가셔서 정밀 검사를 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치료는 혈관이 늘어나서 말썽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제 개복 수술해서 그 병든 혈관을 없애고 인공혈관으로 갈아 끼워주는 수술을 하고요. 인공혈관은 평생 쓸 수 있는 거라서 한 번 수술로 끝날 수 있습니다. 대신해서 혈관 시술을 하게 되는데, 스텐트하고 인공혈관을 결합한 그런 재료를 사타구니 쪽으로 집어넣어서 혈관 안에 설치해서 피가 동맥류 쪽으로 빠지지 않게 하는 그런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시술을 하는 거는 굉장히 편하게 덜 아프게 할 수 있는데, 나중에 이제 그 다른 혈관 쪽으로 피가 새 들어와서 혈관이 계속 커지는 경우가 간혹 있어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분들은 이제 지속적으로, 어, 추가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은 이제 그 경동맥, 그러니까 목동맥이라고도 하는데요. 우리나라 이제 뇌경색의 주요 원인인데 그 목동맥 협착증에 대해서 허승 이사장님께 좀 설명을 좀 듣, 듣고자 합니다. 선생님.
목동맥 협착증은 그 우리나라에서 많은 수를 차지하는 허혈성 뇌졸중의 아주 중요한 원인입니다. 일단 허혈성 뇌졸중이 발생하게 되면은 개인적으로도 아주 불행한 일이고요. 가족이나 사회적으로도 아주 손실이 많습니다. 물론 초기에는 경미한 경우에는 이렇게 약물 치료라든지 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경과를 관찰하면 되겠지만은 뇌졸중의 위험이 있거나 안 그러면 뇌졸중을 이미 겪었던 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 치료의 목적은 향후 다시 발생할 수 있는 뇌졸중을 예방하는 데 있으며, 치료 방법으로는 수술적으로 경동맥 내막을 완전히 절제하는 방법이 있고요. 안 그러면은 이제 그 혈관 내 치료로 스텐트 삽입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말초동맥 질환이 의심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건지 간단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말초혈관 질환이 의심되면 당연히 병원에 가셔야 되고요. 혈관외과 전문의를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떨 때 그걸 의심해야 되느냐인데, 가만히 있어도 발가락이 아프고 잠을 못 잘 정도다, 또는 발가락에 상처가 생겨서 안 낫는다, 발가락이 썩었다, 막 이런 증상이 생기면 무조건 빨리 응급실로 가셔야 되고요. 그 전에 이제 파행증이라는 병이 있는데, 조금만 걸어도 종아리나 허벅지가 땡기고 아픈 그런 병이 있을 때는 이제 말초혈관 질환을 의심을 좀 해야 되고, 가까운 병원의 혈관외과 전문의하고 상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초 동맥 질환이 대부분 다 이제 죽상경화증 또는 동맥경화증 이것들 생기는 거기 때문에 제일 이제 흔한 위험 인자가 흡연입니다. 그리고 당뇨, 고혈압, 뭐 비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첫 번째 꼭 하셔야 될 거는 금연을 꼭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이렇게 동맥경화증의 위험이 있는 병들은 꼭 약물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지속적인 운동 치료도 하셔야 되고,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 전반적인 거를 그 혈관 상태를 점검하고 그런 운동 치료나 약물 치료에 대해서 가까운 병원의 혈관외과 전문의하고 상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허승 이사님께 질문 드리는데요. 지난 이 년간 대한혈관외과학회를 이끌어 가시면서 어, 작년에는 어, 정맥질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알려주기 위해서 많이 이렇게 또 노력해 주셨고, 또 올해는 동맥질환 편을 만들어서 대국민 이런 홍보와 어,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많은 사업을 하셨는데요. 어, 이번 사업하시면서 이제 한 말씀 어, 어떤 게 중점적인지 좀 부탁드립니다.
네, 학회에서 혈관질환 올바로 알기 시즌 원, 시즌 투를 하면서 이제 국민들에게 혈관질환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고자 이렇게 이 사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이제 사회에서 문제가 되는 좀 혈관질환에 대한 과잉치료 이런 것에 대한 반성의 의미도 있고요. 근데 사실 이게 이제 다양한 혈관질환을 너무 짧은 시간에 이렇게 여러, 그 일반 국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사실 미흡한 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즌 원에 이제 유튜브 구독자 수를 보더라도 아직까지 조금 모자라는 부분이 좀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향후에 조금 더 보다 많은 정보를 알고 싶어하는 그런 독자들의 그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피드백을 좀 받고, 그리고 이에 대한 개선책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후학들이나 후배들한테 이제 한 말씀 해주시고, 또 마지막으로 어, 이, 이 영상 마치면서 국민들에게 좀 해주실 수 있는 말씀 있으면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혈관외과 질환은 굉장히 심각하고 급한 병들이 많아서 우리 젊은 의사들도 어, 많은 고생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그 고생하는 이유는 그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는 환자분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거라서 그 모든 거에 우선해서 환자 안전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 시술하는 게 쉽다고 그냥 쉽게 결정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저희 혈관외과 학회에서도 그런 교육이나 그 실제로 술기 연습 이런 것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참여해서 같이 열심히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그 의료 정보고 홍수가 일어났는데, 문제는 그 정보들 중에서 잘못된 정보들이 적지 않고 그리고 이제 혈관 시술 같은 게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 병원에서 이제 좀 어, 쉽게 접근해서 쉽게 치료를 권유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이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올바른 근거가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으로 그런 정보를 드리고 피드백하고 어, 하는 작업이 계속 돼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혈관이라는 게 사실 인체 어느 부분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발생하는 질환이라는 게 사실 대단히 다양하고 그 정도도 천차만별로 나타나게 되거든요. 같은 질환이라도 사람에 따라서 증상이 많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환자를 보게 될 때 환자의 상태에 맞춰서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그리고 환자 맞춤형 창의적인 치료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시즌 투 동맥질환의 어, 마지막 편인 십육 편을 어, 오늘 어, 두 분의 어, 특별한 아주 귀하신 분 모시고 잘 설명 들었습니다. 어, 앞으로 저 부족하나마 저희 대한혈관외과학회에서 국민들에게 많은 정보, 정확한 전, 정보 전달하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